아, 오케이. 지영님 공지 읽으셨어요?
네, 읽었는데. <laughs> 아니, 근데 뭐 아침에 뭐 기합을 하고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햄부기 햄스탁스 햄부기 온앤온.
On, on, on! 프랑스 작가이자 비행조종사인 앙뚜안 드 생텍쥐페리는 이렇게 말했다. 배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목재를 가져오게 하고 할 일을 나눠주고 일을 시키지 말라. 대신 그들에게 넓고 끝없는 바다에 대한 동경심을 갖게 해라.
감사합니다.
<laughs> 일어났어!
지영엠을 칭찬하겠습니다. 되게 감동 깊게 <laughs> 들었고요.
저 읽을 때 다 웃었나요, 혹시?
아니요. 흐뭇, 흐뭇.
스스로 이해가 돼야만 오케이 하는 스타일, 스스로 납득이 돼야만 행동하는 스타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맞는 것 같은 거야. 나 진짜 완전 고집쟁인 거야. 아이디어톤 대회 경력이 나는 기획 경력이지 인사랑은 좀 엮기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내가 우선순위가 있고 내가 정해놓은 게 있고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생각들이 체계화돼 있으니까 얘 여기다 쓰면 어때요? 했을 때 내가 인사팀에 적었으면 하는 1에서 5순위가 있어. 근데 여기서 6위거든. 그래 6등이니까 나는 아니라고 하는 거지. 근데 완전 고집불통처럼 느껴지는 거지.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풀면 인사팀에 적절하지 않아요? 라고 생각 말해. 그러면 나 납득했을 수도 있어. 아무튼 넘어가긴 했는데 자소서 보니까 그렇게 잘 쓴 것도 아니야. 다시 보니까 좀 웃겨. 경영 지원이나 인사나 기획은 다 써보라고 하셨다. 그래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 그리고 언니가 쇼츠를 배속을 걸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배속을 걸어서 올려보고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 아빠가 토마토 주스를 12개 시켰다 했나 엄마? <laughs> 지금 채용 사이트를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영시스도 게시글 올려야 돼가지고 지금 올리기 완료했고, 그다음에 브이로그 편집하고 업로드까지 완료했습니다. 오늘 취업제도 좀 알아보고, 그다음에 갭이어 이렇게 지원 알아볼 거고, 그다음에 해외봉사도 좀 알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취업 외 것들은 이렇게고, 그다음에 취업 사이트를 좀 알아봐서 어떻게 찾아낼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써야 될 그게 없어가지고 아우, 처음부터 같이 찍는 거는 처음이라 가지고 웃기네요. <laughs> 역시나. 그래서 여기서 노래를 부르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두고두고 최종 질주 yes. 어예. 안돼. 한 번도 난사는 안 해봤는데 한번 난사해보겠습니다. 없자. 오. 그래. 저도 될까요?
라면 사진밖에 없잖아요, 거기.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천천히.
방송에 내보낼 수 없는.
내보내고 말 거예요. 그런다 또. 빨간 펜을 들었어. <laughs> 이거는 문정 19 미카는
아니다고, 아니다고.
이 빨간 손톱의 여성은 계속 바퀴를 날립니다.
역시 골디 애청자.
어려운데?
우와. 뭐 유명한 그런 토크쇼 나왔겠죠.
강심장?
아니, 대답 얘기 안 했었나 우리?
우리 외국인이라니까요, 외국인.
외국인? 외국인이랑 얘기 안 했나?
얘기했었어요.
심지어 유퀴즈도 아니고 강심장이요.
외국인. 강심장.
좀 옛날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어?
진짜 어그로 지려. 아, 아니에요.
나 얘들아 나 상식 없다.
알 듯? 아, 이 정도는.
잘생겼나요? 아니면 뭐
그냥 남자답게 생겼어요.
지금 숨 쉬고 살아계세요?
네, 제 마음속에.
I'm okay.
보이는 거 아니야? 해저길 보인다. 구라야.
아, 여기 너무 되게 뭔가 약간 정글 진짜로 뭔가 되게 아우.
정글은 내 유튜버 이름인데.
한 번 더 언급.
그러니까.
오.
패스.
2
맞아요.
오.
3, 4, 6!
아니에요.
그럼 나 어떡해?
까야 돼.
<laughs> 나 몰랐잖아. 그냥 신나서, 맞추기 신나서 한 거야. 아, 짜증나.
이제 알아가면 되지.
알아갈 시간 없잖아. 아, 짜증나.
어, 어떡해. 지영아. 지영이 죽일까 봐줄까?
봐줘! 봐줘! 한 번만 봐줘.
미안하다, 지영아.
가영이가 찍어주고 있어. 싶어요.
탕수육도.
<laughs> 어떡해. 되는 게 없어. 너무 좋잖아. <laughs> 나보다 노래 잘할 것 같아. 어떡하지? 주제가 없는 것 같아서 계속 그 며칠간 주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거든요. 섬을 떠나면 그 섬 안에 마을이 있어요. 어떤 마을? 제가 장르를 알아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내가 어떤 거리를 가야 될까? 어떤 그거를 해야 될까? 이러면서 좁혀가는 거거든요. 완전 머리 아프고 이거 왜 이러고 있나 싶고 어렵다 진짜. 이거 확인합니다. 아니 너무 뻔해. 아니 들어봐봐요. 제가 유튜브를 만든 이유가 지금 잘못됐어. 취준생활 기록하고 싶다는 이만큼. 근데 유튜버로 성공하고 싶다 이만큼. 그러니까 컨셉은 취준인데 취준을 안 하고 <laughs> 유튜버를 어떻게 키울지 컨텐츠 생각을 계속 하는 거야. 뭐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고 그냥 우선 하고 있는 건데 우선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더러워. 맥락이라도 있어야지. 맥락이 너무 없으니까. <laughs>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봐. 아니 맨날 서류 불안만 해. 그냥 계속 떨어지는데 뭐가 재밌냐고. 내 취준 준비, 취업 준비 일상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지금 자소서를 안 쓴 지가 4일차야, 4일차. 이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한번 취업을 간둔다. <laughs> 취업 준비를 간둔다. 유튜브에 전념한다. 2번 아니다. 취업을 해라. <laughs> 거기서 그냥 일상 콘텐츠를 뽑아라. 3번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정리가 안 되더라도 마구마구 올려라. 컨셉은 나중에 잡아라. 5번 4번? 4번 다시 계정을 팔아. 5번 몰라. 5번 유튜브를 간둬라. 이 책을 아침부터 읽었는데 제가 어제 악플을 받았거든요. <laughs> 여기서 아주 좋은 말이 나왔어요.
박수를 치게 만들어야겠어요. 이 말도 좋았고 노력을 안 하려고 이런 말을 한다는 거죠. 할 수 없다는 말을.
아, 하고 있어?
<laughs> 웃겨. 영상 찍는 거 어때?
너가 영상을 이쁘게 찍고 있냐 그런 걸 물어봐.
<laughs> 어어.
실제와 동일하게 나오고 있어.
<laughs> 너희 나와도 돼? <laughs> 근데 사장님이 나오니까. <laughs> 귀여워.
네가 짚고 왔더라고.
<laughs> 나 이거 없는데 호주에 코알라.
이거 너 왜 없는데?
<laughs> 잘 됐다. 갑자기 생일 선물 받을 줄 몰랐는데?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엉덩이가. 저 엉덩이만 10번 말하고.
귀여워.